우리가 모든 치료를 할 때 가장 좋은 게 traction이 가장 근육을 이완시키는 게 가장 좋아요. 예, 치료 중에 가장 좋은 거는 MET가 아니라 traction이에요. 알죠? 그래서 모든 걸 다 traction 할 수는 없잖아. 그래서 traction을 하기 편한 관절이 일반적으로 고관절이에요. 봐요. 고관절, 여기다 손을 잡았죠? 여기다 댄 상태에서 봐요. 살짝만 이렇게만 들리면 dorsiflexion 돼야 안 돼요? 됐죠? dorsi한 상태에서 봐요. Traction 했죠? 발 하나 걸어줘요. 이렇게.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견인이 돼요. 굳이 여기까지 안 올려도 된다고 이렇게. Traction 했죠? 걸쳐요. 됐어요. 돼요, 안 돼요? 하나, 둘, 셋, 끝. 아프니까 오래 하지 말라고. 알았지? 그럼 이렇게 했어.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여기 있는 대둔근이 다시 살아난다. 왜 살아나겠어요? 햄스트링이 이완되면 제가 살아나는 거예요. dorsi도 마찬가지야. gastrocnemius 이완되면 살아난다고. 그래서 이거 살려놓으려고 한 거예요. 지금 살려놨어요, 하나.